안녕하세요. 내 맘대로 물생활의 블랙마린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 아침입니다. 어, 제가 일요일 아침이면 하는 일, 뭐 보통 뭐 물생활 하시는 분들이 다 똑같겠지만, 음, 세자 축양장 현재 상황도 보여드릴 겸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이 층에 알풀어항은 지금 brine을 준 상태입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그렇게 음, 아직 건강이 풀 정도는 아닐, 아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직까지 이렇게 치어탕에다가 키우고 있습니다. brine을 잘 먹고 있죠. 그리고 이쪽 치어탕에는 저 왼쪽에 있는 애들보다 조금 더 작은 아이들이에요. 지금 brine을 줘가지고 배가 아주 빵빵하죠. 음, 슬슬 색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일하게 안시 쇼핑 한 마리가 <laughs> 열심히 청소를 해주고 있죠. 이 녀석 덕분에 이 층에는 거의 이끼가 없습니다. 어, 스펀지 여과기, 여과기에 약간 뭐 초록색 이끼가 조금씩 껴가지고 이렇게 좀 초록빛으로 보이는데, 이 녀석 안시 쇼핑이 열심히 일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일 층에는 풀블랙이 지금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 바닥에는 저렇게 똥들이 즐비하고 있죠. 안시 두 마리를 넣어가지고 안시 두 마리를 넣어놨더니 아, 이끼가 많이 제거가 됐습니다. 이쪽은 아직까지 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번 영상을 보신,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끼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음, 일 층에 brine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rine 급여기는 여기 보이시죠? 제가 커다랗게 만든 brine 급여기입니다. 이백 마리용입니다. <laughs> 이백 마리용 brine 급여기를 주고요. 저 같은 경우는 brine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 조각얼음 넣는 brine 통에다가, 아니 얼음, 그 각얼음 만드는 데에다가 이렇게 brine을 얼려 놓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두 개씩 빼서 주고 있습니다. 자, brine 두 알을 넣었습니다. brine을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brine이 아니죠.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물입니다. 어, 또 조각얼음 틀에다가 brine을 넣다 보면은 그 brine만 백 퍼센트 brine만 넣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분의 일 물을 좀 타가지고 삼분의 일은 물, 삼분의 이는 brine 이런 식으로 형태로, 어, 올리고 있습니다. 네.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이 정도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잠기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슬슬 녹기 시작하니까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런 식으로 밥을 생각날 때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밥을 주고, 어, 수시로 밥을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좀 애들을 빵도 많이 키우고, 음, 음, 최대한 크게 키우고 싶어서 보시면은, 어, 개중에 좀 빵이 암컷 같은 경우도 좀 배가 좀 빵빵한 애들이 한, 한두 마리씩 보이죠? 음. 음, 그리고 저 출수구에는 그 스펀지 여과, 여과기 스펀지를 하나 껴놨습니다. 그 전에는 안 껴놨었는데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이렇게 스펀지 여과기 <laughs> 스펀지를 껴놨네요. 껴놓으니까 안 좋은 점은, 어, 그 전에는 저쪽에서 물살이 세니까 이쪽으로 해가지고 물이 똥이 이쪽으로 다 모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저렇게 물살이 없어져가지고 전 바닥에 똥이 즐비합니다. 그래도 이제 구피에게는 이렇게 물살이 센 것보다는 안 센 게 좋으니까요. 이렇게 지금 이제 브라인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어제 브라인을 끓여가지고 지금 브라인도 이렇게 지금 열심히 끓여지고 있네요. 환수어항 이 녀석. 오른쪽에는 좀 늦어분한데요. 이렇게 각종 도구들이 옆에다가 이렇게 즐비합니다. 세자어항의 마스코트 문어, 어, 쌍기 스펀지 두 개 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큐큐 천오백 여과기가 한 대씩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브라인을 다 먹었습니다. 이제 한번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층에 있는 똥은 대부분 정리를 했습니다. 음, 아, 위에 보시면 똥이 많이 걸려있죠. 음, 이게 다 안시똥인 것 같은데 이렇게 펌프질 해가지고 안시똥이 완전히 다 들어가게 합니다. 음, 보통 뭐 질산염이 바닥층에 깔려 있다고들 합니다. 뭐 제가 직접 눈으로 보지는 못했지만, 어, 물생활 오래 하시는 분들이나 뭐 고수님들이 다 바닥에 깔려있다 그러니까 똥을 다 빼주고 나서 바닥층에 있는 물을, 저 같은 경우는 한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다 체크를 해놨죠. 여기가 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십 퍼센트 이렇게 체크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물 빼기 편하게 이렇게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을, 밥을 좀 자주 주는 편이라서 물을 날마다 빼고 있습니다. 날마다 한 십오 퍼센트 정도씩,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씩 환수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오늘은 일요일이라 제가 이제 쉬기를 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는데, 보통 평일에는 와이프님이 이런 식으로 애들, 어, 어린이집 보내고 나서 환수를 해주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어, 와이프님 이렇게 지금 환수 파이프나 이런 거를 다 만드는 이유도, 어, 와이프님을 위해서 했다기보다는 뭐 물생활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한 것도 있는데, 어, 물 환수하는 거나 이런 게 좀 힘들고 그러면은 안 그래도 물생활 하는데 그렇게 탐탁치 않게 <laughs> 생각을 하시는데, 음, 물 환수하는 것도 힘들, 힘들면은 안 해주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어, 손쉽게 환수를 할 수 있게 이렇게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킨 겁니다. 혹시나 뭐 이제 와이프님들이 또 직장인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출근 시간이 아주 빠르고 또 퇴근 시간도 일정치 않기 때문에, 어, 와이프님이 꼭 도와주셔야 물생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저 같으신, 저 같은 상황의 분들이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환수 파이프나 이런 거를 좀 만드셔가지고, 어, 와이프님이 최대한 손쉽게 불멍도 할 수 있고 환수도 손쉽게 할 수 있게 이렇게 조금 만들어, 만드시는 게 와이프님을 물생활로 <laughs> 인도, 전도, 전도하라고 해야 되나요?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물을 다 뺀 다음에 저기 볼탑 보이시죠? 볼탑에 밸브를 열어주면은 아, 저렇게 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 나오는 양이 그렇게 막 세게 나오진 않죠? 그런 이유가 저 같은 경우는 저 위에 환수어항에서 그냥 낙차로, 물의 낙차를 이용해서 저렇게 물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낙차의 힘으로만 물이 나오기 때문에 저렇게 물이 빨리 차지는 않습니다. 제가 만든 이런 취어통 같은 경우는 사면은 다 그 아크릴로 막혀있고 바닥면만 저렇게 모기장을 붙여놨습니다. 똥도 빠질 수 있게, 똥 안 빠졌나? 똥도 빠질 수 있게 저렇게 모기장을 쳐놨거든요. 그래서, 어, 좌우로 물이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위에서 저런 식으로 물을 공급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취어통을 만들어, 만들어 놨습니다.
대롱이 지금 물이 되게 꼴짝꼴짝 나오고 있는데, 어, 물을 빼면은 저러더라고요. 물을 어느 정도 빼주면은 저렇게 꼴짝꼴짝 나옵니다. 물을 다시 채워주면은 정상적으로 물이 저렇게 쫄쫄쫄 나옵니다. 아, 그리고 제 어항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스펀지 여과기에 보시면은 큐방이 없죠. 큐방이 다, 큐방을 다 뜯어버리고 그냥 이거 스펀지 여과기 거치대 파이프 픽서? 파이프 픽서인가? 그렇게 이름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어, 스펀지 여과기를 여기에다가 거치대 시켜 놓은 건데요. 이렇게 지금 뒤에 이거를 풀어가지고 자유롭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하더라고요. 또 뭐 떨어질 일도 없고, 이렇게 조이실 때 꽉 조이시면은 이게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살짝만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조여 놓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움직이진 않으니까요. 이게 초반에 이제 이끼가 많이 껴가지고 청소를 해주는데, 어, 스펀지 여과기가 큐방으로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참 움직이기도 힘들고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파이프 픽서를 사가지고 달아놨는데요. 아주 아직까지는 지금 한 삼, 사 개월 정도 됐나? 삼, 사 개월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떨어진 적도 없고 이게 뭐 부러지, 부러지지도 않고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크고 있는 상태라 아직 어항이 빈 어항이라서 별로 이렇게 볼 거는 없지만은 이렇게 한번 현재까지 상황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제 나중에 요즘 일이 많이 바쁘고 그래가지고 레이아웃도 못하고 지금 그러고 있는데요. 음, 레이아웃도 조금씩 하고 애들도 이제 조금씩 크고 좀 숫자 좀 늘어나면은 훨씬 더 보기 좋은 어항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지금까지 내 맘대로 물생활의 블랙마린이었습니다. 잠깐 세자 축양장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아직 이제 네자 축양장 같은 경우는 아직 뭐 별로 보여드릴 게 없어서 찍지 못하겠고요. 세자, 세자 축양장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내 맘대로 물생활의 블랙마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 블랙마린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물생활 되세요.